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함수의 극한값에 대한 얘기예요. 됐죠? 그러면 함수의 극한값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일일구 수학 보시면 일단 함수가 있어야 되겠죠. 극한값 따지는 곳이 있어야 되겠죠. 돼야 안 돼? 되죠? 그러면 y equal 에프엑스가 x equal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냐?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그죠? 같으면서 존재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알파다. 그럼 알파가 극한값이에요. 자, 그러면 중요한 게 이 함수예요. 이 함수의 형태를 여러 가지 형태를 주어지는 거야. 자, 하나의 함수를 주어질 수도 있어요. 한 개 함수, 일개 함수, 또는 합쳐서 만드는 함수를 주어질 수도 있어요. 사칙 연산된 함수. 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형태의 함수. 됐죠? 그 다음에 또 뭐야? 합성함수도 주어질 수 있어. 이 각각에 대해서 어떤 함수가 나와도 여기 특수함수도 있어요. 특수함수, 주기함수나 limit 함수도 있겠죠. 자, 하나의 함수일 때 뭐 있어요 이거? 자, 연속 함수일 때랑, 자, 불연속 함수가 두 개 있죠. 불연속 함수일 때 대응하는 방법이 있어야 돼요. 두 가지. 그러니까 앞으로 아, 내가 함수의 극한값을 따지고 싶다. 그렇게 하면 앞에 나와 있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의 형태가 한 개의 함수일 수도 있고, 그죠? 여러 종류의 함수일 수도 있어요. 이때마다 따지는 방법 알아야 되겠죠. 자, 일일구 수열의 극한에 엄청나게 잘 나와 있죠. 자, 얘는 절대값이에요. 그럼 절대값은 좌측 우측 따져야 되겠죠. 이거 절대값 함수 따지는 거, 그죠? 여기에 불연속 함수 어디에 해당되냐면 일, 이가 있는데, 자, 이에 해당되는 유예요. 자, 그럼 절대값을 삐껴야 되겠죠. 자, x가 사로 간대. 그죠? 그러면 a 값이, 그죠? 네 가지 경우에, 세 가지 경우에 따지겠네. 첫 번째, a가 뭐보다 작다면 사보다 작다면. 왜냐면 절대값을 삐껴야 되니까 얘가 사로 정해졌어요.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a가 뭐라면 사라면. 세 번째, a가 뭐라면 사보다 크다면. 따지면 끝이죠. 그러면 사보다 작어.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삼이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나면 이거 써볼까요? limit x가 사로 갈 때, 자, 정리를 해볼게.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자, 여기는 사인데 얘는 삼이야. 플러스죠? 그냥 나와. 엑스 마이너스 a 됐죠? 자, 여기는 자, 자, a가 삼이야, 삼. 음수죠? 마이너스 붙여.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야. a 마이너스 사. 됐죠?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자, limit x가 사로 갈 때 이제 함수를 찾았어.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얼마? 엑스 마이너스 사야. 이렇게 따져서 한다. 따졌죠. 그럼 할 것도 없죠. 자, 이 함수 그래프 그려보면 어떤 경우든 사에서 사보다 클 때도 없어지고 일이야. 그죠? 당연히 여기 사보다 클 때, 사일 때는 값을 안 갖겠죠. 일이야, 일. 이거 그래프 그리기 싫으면 좌극한 우극한 따져보세요. 우, 우측에서 올 때 조금 크죠? 그죠? 어차피 얘도 우측에서 올 때도 사보다 조금 큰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똑같은 플러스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그러니까 얼마 나와? 일 나오지. 어, 똑같으니까. 그럼 나왔네. A가 사보다 작을 때, A가 일, 이, 삼일 때 B는 얼마다? 일이다. 극한값 일 나왔죠. 자, 이번에 이제 사일 때. 자, limit x가 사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자, 얘가 사야, 사. 그럼 사 쓰면 되는 거야. 자, 엑스 마이너스 사에 됐죠? 여기는 사에서 사 빼서 영이죠. 끝이네. 자, 얘는 불연속 함수 이죠. 요요 각 같을 때, 그죠? 이건 뭐 그냥 하면 되죠. 자, 좌극한 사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얘 한번 해보세요. 얘 뭐로 나와? 사보다 조금 작죠? 음수 붙여서 마이너스 얼마? 엑스 마이너스 사야. 이럴 때는 마이너스 일. limit x가 사보다 좀 클 때 얘죠. 얘는 사보다 영보다 크니까 플러스로 나와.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얼마? 엑스 마이너스 사. 어? 없어지니까 일이야. 그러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이 틀려. 그러니까 사일 때는 극한값 존재 안 해? 안 해. 자, 이제 사보, 사보다 클 때요. 자, 그럼 써볼게요. 자, limit x가 사로 갈 때 a가 사보다 커 오야. 그럼 여기다 내가 사를 잡아놓. 그럼 음수죠. 마이너스 붙여갖고 나와. 마이너스 x 플러스 a. 됐죠? 사보다 커 오야. 그러면 얘는 a가 a가 될 수 있는 거 사보다 큰 거 오, 육, 칠 여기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그냥 나오겠죠. 마이너스 붙여갖고 나온다. 마이너스 a. 이, 이거 왜냐면 영보다 크니까 그냥 나오겠죠. 마이너스 a 플러스.
돼요, 안 돼요? 되죠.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죠. 그럼 이번에 limit x가 얼마? 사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자, 위에 보세요. 마이너스로 묶어보세요. 마이너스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사죠. 극한값이 뭐 나와? 마이너스 일 나오네. 그러면 a가 사보다 큰 자연수 오, 십보다 작으니까 육, 칠, 팔, 구, 구일 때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자, a값 자연수에 따라서 극한값 구했어요. 사보다 작을 때 일, 이, 삼일 때 얘야. 근데 b도 뭐래? 자연수야. 극한값이 음수 나오죠? 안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네. 그래서 a는 얼마다? 일, 이, 삼일 때 b는 무조건 일이다. 그러니까 일, 일이거나 이, 일이거나 삼, 일. 근데 얘가 최대이려면 a가 삼이어야 되겠죠. 그죠? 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얼마? 십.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제가 직강을 하기 때문에 요거 계산 틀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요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에 어떤 종류의 함수가 올 건가, 그죠? 여기에 함수가 어떤 애가 올 건가 중요해. 그때마다 대응법이 다 틀려요. 이렇게 좌극한, 우극한, 좌극한을 구할 수도 있지만 이 함수의 종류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 그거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